십칠 일 오전 이해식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탈당을 언급합니다. 그는 대국민 메시지를 비판하며 시작합니다. 이해식 의원은 한마디 사과도 없는 탈당쇼라며 강한 반발의 목소리를 냅니다. 그의 표정은 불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는 지속적으로 단 한마디 사과도 없는 탈당을 왜 해야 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의 분노가 고조됩니다. 이 의원은 일의 성찰도 없는 욕부터 나오는 상황에 대해 개인적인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점점 커집니다. 전현희 공동선대위원장도 같은 날 윤석열의 탈당에 대한 의견을 제시합니다. 마지막까지 내란에 대한 사과 없이라고 비판합니다. 그녀는 윤석열이 자신이 짓밟은 대한민국의 자유와 국민 주권을 지켜달라는 헛소리를 늘어놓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천 위원장은 윤석열의 탈당이 늦어도 한참 늦었다고 말하며 그 방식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강렬합니다. 또한 짜고치는 탈당쇼로 국민을 기만하는 국힘이라고 말하면서 강한 비판을 이어갑니다. 그녀의 얼굴은 결연합니다. 이해식 의원과 전현희 위원장이 맞물려 윤석열의 탈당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들의 입장은 뚜렷합니다. 마지막으로 전 위원장은 유월 삼 일 국민의 혹독한 심판을 각오하기 바란다며 강하게 경고합니다. 그들의 메시지는 끝내 확고합니다.